온다 온다 온다. 미치겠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학암포고요. 학암포 갯바위고요. 로드는 레드펄스의 비공개 로드, 그리고 그리고 릴은 바낙스의 오늘 처음 써봅니다. 바낙스의 아이오닉스 삼천 번 릴, 합사 일 호 직결. 자, 이분의 일 온스 지그 헤드 사 인치 웜 해봅시다. 자, 처음 쓰는 로드. 입질! 아우, 왔어요. 아, 작어, 작어, 작어. 왔습니다. 왔어요. 놀래미. 왔어요. 아, 이 망할 놈의 놀래미 새끼들. 왔어요. 왔습니다. 요와요. 방생은 이상인데, 아, 요런 놈이 다 뜯었나 보다. 아, 이십. 놀래미가 방생이 이십이거든요. 음, 놀래미, 놀래미. 방생은 이상이에요. 방. 놀래미, 놀래미. 이십이, 이십이, 이십이 센티미터. 놀래미, 놀래미. 내가 너를 재려고 줄자를 갖고 다니는 건 아닌데. 자, 아무튼 이십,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들. 이십이 놀래미가 왔습니다. 왔어요. 이십이. 자, 한 마리 잡았으니까 방생 이상이죠, 여러분들. 우측 하단 추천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십이 놀래미. 왔어요! 왔다! 오케이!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자, 뭘까요? 오, 로드가 힘은, 힘은 좋은데? 어, 로드가 힘은 좋아. 왔어요. 애광 아니야, 애광? 이 뭐야, 이거? 힘을 왜 이렇게 안 써? 애광 같은데, 애광. 삼자, 삼자 광어 같은데? 왔어요. 뭐야? 뭐 놀래, 뭐야, 이거? 뭐야? 우럭이요? 뭐야? 너 뭐, 뭐, 뭐니, 너? 우럭이지, 우럭. 쓰리, 투, 원. 나라란나. 아이고.
어휴, 사이즈 그래 나쁘지 않은데. 아, 우럭이지, 우럭. 시커먼스 이제 해질 때가 되니까, 여러분들. 해질, 해질 때가 되니까 이제 우럭이 슬슬 나오네요. 아, 시커먼스 우럭이 하나 나오네요. 어, 이십오 센티미터 우럭이 왔습니다. 왔어요. 나쁘지 않네요. 애광인 줄 알았는데 이십오 센티미터 시커망스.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십오. 음. 입질 왔어요. 오! 좋아! 좋아요. 아, 빠졌어 또. 아, 빠졌어, 빠졌어. 아, 아, 사이즈, 아우. 아, 아, 잠깐만. 아, 아, 사이즈 좋았는데, 이번 거. 아, 아, 사이즈 좋았는데. 와, 사이즈 좋아. 잠깐만, 다시, 다시. 와, 사이즈 좋았는데, 이번 거. 아, 아, 사이즈 좋았는데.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사이즈 좋았어, 이번 거. 아, 다시, 다시. 아, 사이즈 좋아. 아, 아, 사이즈 좋았는데, 아. 예. 아, 네. 아, 빨리 배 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는 네, 저녁에 오 일 동안 있어서 네, 낚시하려고.
아, 내리신 거예요? 오 일이요? 뭐 거의 그냥 뭐 북박이 수준인데?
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무조건 오세요. 아, 이런 짐꾼, 네, 좋습니다. <laughs> 아, 무조건 오세요, 무조건. 아, 예, 무조건. 무조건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와, 이거 아이스박스 진짜 무거운데, 아이스박스랑 가방 진짜 무거운 건데.
특전사 출신이어가지고요.
아, 특전사 출신이에요? 와, 다르다, 달라. 여러분들 달라요. 적극 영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전화번호 따야 되겠다. <laughs> 전화번호 따서 같이 가야 되겠다, 항상. 설마야, 이야, 이씨, 그 와중에. 야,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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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습니다. 왔어. 그 와중에 입질 왔어. 그 와중에. 아, 근데 작어. 이거는 좀 작은데, 일단 이십은, 이십은 돼. 야.
으아, 일단 왔어요. 아, 하나 놓치고 하나 왔어. 아, 아, 씨, 한 마리 놓치고 한 마리 왔어. 씨. 아, 아, 기똥차다, 기똥차. 아, 일단 이십삼은 넘어. 아, 일단 이십삼 넘어. 오케이, 좋아. 자, 재봅시다. 재봅시다. 야, 씨, 야, 큰 게 놓치고 작은 게 나왔어. 그 와중에 입질하더라. 아. 씨, 내가 이거를 줄자를, 씨, 이런 이따구 거 재, 재려고 한 게 아닌데. 아, 이십, 이십사 점 오. 이십사 점 오. 이십사 점 오입니다. 어? 어? 아, 뭐야? 아, 아! 아, 썩은 물 다 튀었어. 아, 승모님, 아, 진짜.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 뚱모님, 아. 아, 똥물 다 튀겼어. 아. 미치겠다. 아, 이런 똥물을 밟았어. 아, 미치겠네, 진짜. 깜짝 놀랐어. 똥물 밟.
여기, 여기 모기 애벌레 사는데요.
아.
No! God, please, no! No!
장구벌레 막 사는데, 모기 애벌레.
No! No!
기분 좋아졌어. 갑시다. 아. 이, 아, 온다. 입질. 와, 왔어요. 왔어요. 어, 어. 어, 왔어요. 잠깐만. 사이즈가. 잠깐만. 왔어요. 왔습니다. 안 빠지겠지, 이거? 왔어요. 왔습니다. 팔분의 일 온스. 드롭봉. 드롭봉. 우와, 야, 얘, 얘 뭐 먹었냐, 뭐 먹었어? 뭐 먹었어? 막, 막, 뭐 멸치 새끼가 막 다. 아, 사이즈가. 사이, 아, 근데 다 앞에서 나온다, 오늘. 아, 이십, 딱, 턱, 턱걸이다, 턱걸이. 이십삼. 이십삼 턱걸이. 아, 나오네요, 또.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삼 우럭이 왔습니다. 왔어요. 이십삼. 시꺼멍스 우럭. 팔분의 일 온스. 삼 이초 물락 먹고 나온. 방생 이상인데, 예, 방생하겠습니다. 아이고, 근데 사이즈가 다 이렇다. 사이즈가. 자, 첫 캐스팅. 이분의 일 온스.
입질. 아, 놀래미. 왔어요. 왔습니다. 아, 첫 캐스팅 바로 나오네. 아, 뭐야, 이거. 우럭. 뭐야. 야, 이 뭐냐, 이거? 우럭 같은, 아우. 첫 캐스팅에, 아우, 놀래미 새끼. 놀래미가 나오네요. 아우. 아, 놀래미 밭인가 보다, 놀래미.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이분의 일. 입질. 아우, 숏 바이트. 다 놀래미 밭인가 보다, 여기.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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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자, 일 타 일 피 뭔가 나오긴 합니다. 왔어요. 자, 두 번째 캐스팅에 왔습니다. 왔어요. 아, 사이즈가 점점 커지는데? 어, 배불뚝이 놀래미가 또 나오네요. 일 타 일 피. 방생 이상이긴 한데, 방생 이상이긴 한데 그냥 방생할게요. 이십이 센티미터 놀래미 이십이. 일 타 일 피로 나오네요. 이십이 센티미터 놀래미. 자, 네 번째 캐스팅. 아, 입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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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어요. 아, 어, 놀래미 밭인가봐요. 왔습니다. 왔어요. 어, 왔습니다. 어, 왔어요. 어, 야, 이건 좀 사이즈 되나 보다. 어, 왔어요. 이, 얘는 좀 사이즈 되나 봐. 어, 왔어요. 왔습니다. 세 번째 놀래미. 아, 아, 놀래미가 사이즈가 점점 좋아지네요. 아, 사이즈 점점 좋아집니다. 자, 세 번째 놀래미. 왔습니다. 왔어요. 세 번째 놀래미. 온다, 온다, 온다! 미치겠다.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어. 왔습니다. 어. 왔어요. 야, 개박살 난다, 여기. 와, 입질. 어제 여기로 왔었어야 되는데. 와, 놀래미. 넣으면 나옵니다. 그냥 넣으면 나와요, 놀래미. 아. 야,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재밌네요.
왔습니다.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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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와, 놀래미. 아, 놀래미 진짜 많이 나온다. 놀래미 밭이네, 놀래미 밭. 왔어요. 오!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어! 왔어요. 왔습니다. 아우, 또 놀래미요? 아, 왔어요. 아, 와, 사이즈, 씨. 오, 사이즈 좋다, 좋아. 아, 놀래미 사이즈. 팔분의 일 온스. 팔분의 일 온스 지그 헤드에 minnow worm 이 인치. 요걸로 놀래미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치입니다. Minnow worm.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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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아. 예, 사이즈는 한 이십오 정도 나오겠네요. 놀래미 이십오 정도 추정합니다. 왔습니다. 왔어요. 아우, 놀래미 진짜 기똥차게 나온다, 여기. 어, 와우. 놀래미 이십오 정도 나오겠네요. 사분의 일 볼락용 지그 헤드에 minnow worm 이 인치입니다. 자, 요걸로 한번 해보게, 해볼게요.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아, 놀래미 진짜 많다, 여기. 놀래미 왔어요. 하, 놀래미 잠시 했는데, 아, 놀래미 이렇게 나왔네요. 아, 방생할 거 다 방생하고, 네, 몇 마리만 좀 챙겼습니다. 놀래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아쉽지만 마무리하고요. 방종하겠습니다. 방종 텐, 나인, 에잇, 세븐, 식스, 파이브, 포, 쓰리, 투, 원. 고리 만대길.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